쌍용역 명의도용 고발 사례. 최근 쌍용역을 비롯한 여러 기업들이 명의도용 피해를 겪고 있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명의도용이란 다른 사람의 이름이나 정보를 무단으로 사용하여 재정적 이득을 얻거나 법적 권리를 행사하려는 불법적인 행위를 말합니다. 이 경우 피해자는 신속하게 증거를 수집하고 명의도용의 피해 사실을 경찰에 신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명의도용이 발생한 경우 피해자는 즉시 관련 기관에 연락해 해당 사건을 공식적으로 신고하고 법적 조치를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법적 대응을 위해서는 사건 발생 후 가능한 한 빠르게 변호사와 상담하여 피해 복구와 법적 절차를 확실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피해자가 할 수 있는 조치로는 신속히 신분을 보호하고 명의도용으로 인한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법을 모색하는 것입니다. 변호사의 조언에 따라 민사소송이나 형사고소를 통해 손해배상이나 형사처벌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건에서 법적 절차를 신속하게 밟는 것이 피해 복구에 큰 도움이 됩니다.